체크. 반에서 가장 친한 친구는 반에서 가장 싫어하는 친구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친구는 나랑 제일 우려 알고 지낸 친구는 응. 반에서 가장 친한 이성 친구는 so love me, 나는 친구는 가장 욕을 많이 하는 친구는 반에서 짱욕 짱남인 친구는 가장 잘 먹는 친구는 반에서 가장 예쁜 친구는 <né> 음. 내서 가장 잘생긴 친구는?